먼저 박스에서 구성품들을 모두 꺼내신 다음에 이렇게 차근차근 조립하기 쉽게 배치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볼트 세트나 공구 같은 경우에는 저는 미리 다 까서 풀어놨지만 고객님들께서는 그 기본 압축 세트에 번호랑 영문 기호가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셔서 하나하나씩 꺼내면서 조립하시는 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자, 가장 먼저 앞지지대를 조립을 할 건데요. 지지대 보시면 이렇게 바퀴가 달린 지지대가 앞지지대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 스티커, 위라는 방향의 스티커가 있는데요. 요 스티커 기준으로 위쪽 방향, 화살표 윗방향이 상단, 그리고 아래가 하단입니다. 자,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너트를 와셔까지 모두 풀어 주시고요. 자, 여기 볼트 보시면 안에 사각형으로 마감 처리가 된 거 볼 수 있으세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 방향의 하단에 이 사각형 홈을 그대로 맞춰서 이렇게 쏙 들어가게 끼워 주시고요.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들어가게 해주시고 와샤, 너트, 자, 화살표 방향 주의해 주세요. 공구는 스패너 중에 17mm 부분 사용해서 꽉 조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지지대와 마찬가지로 먼저 너트랑 와셔를 풀어주시고요. 자, 이때도 안에 볼트 안쪽이 사각형인 볼트를 그대로 활용하는 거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스티커가 위 방향으로 가도록 두고 하단부에 보여요? 공구는 그대로 17mm 이용해서 조여주세요. 자, 다음은 뒷지지대를 그대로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장착되어 있는 볼트 모두 풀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곡선 부분은 이 곡선인 와샤 이용해서 조립을 해주시고요. 이 평평한 부분은 이 평평한 평와샤 이용해서 그대로 조여주겠습니다.
손잡이 기둥을 조립을 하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6mm 렌치 이용해서 볼트 먼저 풀어 두겠습니다. 손잡이 하단에 보면 센서 잭이 있을 거예요. 이 손잡이 쪽 센서 잭과 본체의 센서 잭을 맞물리겠습니다. 이렇게 암수 방향 잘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꽂고 돌려주시고, 자, 이 와이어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당기면 쏙 빠져 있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안쪽으로 넣어 주시는데, 넣어 주시면서 요 네모난 타공에 올라왔을 때 이렇게 뺀 상태에서 이렇게 선 정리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넣어 주세요. 볼트는 풀었던 거 그대로 평평한 면은 저 평와샤를 이용해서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 있을 정도만 조여 주시고요. 이 한쪽을 너무 아예 꽉 조여버리면 이 양쪽을 조립할 때 어려움이 있으시니까 손으로 돌아갈 정도만 먼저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다 끼워 주시고 이제 공구를 이용해서 강하게 조여주세요. 다음은 요 강약 조절 레버를 결합을 해 주실 건데요. 뒤편에 먼저 볼트랑 와샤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자, 여기 강약 조절기 보시면 지금 14단으로 가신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최대한 간 상태에서 요걸 결합을 하셔야 편하실 거예요. 요게 1단으로 가 있으면 지금 와이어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조립이 어려우시니까 최대한 맥시멈으로 두시고 그 다음 결합을 해주세요. 자, 먼저 작은 추를 아래 고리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당겨도 안 빠지도록 하고, 이 와이어가 쭉 당기면 안에서 당겨지니까 요거 당겨서 여기 안에다 놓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대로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시고요. 넣고 아까 제거했던 볼트랑 와샤를 요 뒤편에서 이렇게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안장 프레임을 결합을 하실 건데요. 이때는 먼저 볼트에 와셔를 결합을 해 놓겠습니다. 볼트 하나에 요 스프링 와셔, 그 다음 평와셔, 요 순서대로 4개 다 작업을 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해두시고, 그 다음 그대로 안장 슬라이드 올려서 이 양 끝에 타공에 맞게 올려주시고요. 앞쪽에는 작업해 놓은 볼트만 끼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만 먼저 잠가 주시고요. 뒤쪽은 추가로 이 브라켓 추가로 해서 조립을 할게요. 자, 타공에 맞게 브라켓 올려주시고, 그 다음 작업해 놓은 볼트, 그 다음에 6mm 렌치 이용해서 마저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 요 은색 슬라이드 부분에 기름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 슬라이딩이 잘 되도록 처리를 해 놓은 거니까 요거 유의해 주세요. 다음은 안장 손잡이 조립하실 건데요. 요때는 볼트 하나랑 와샤 하나만 먼저 결합하겠습니다. 좌우 손잡이에 R, R, L 해서 좌우 구분이 있으니까 요거 요렇게 구분된다는 거 주의해서 조립을 하시고요. 한쪽에 먼저 와샤 낀 볼트를 넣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때 왼손은 그대로 잡고 계셔야 돼요. 잡으시고 오른 지지대 넣어 주시고 엄지로 마저 잡고, 그 다음에 와샤, 너트 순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조금 더 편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공구는 6mm 렌치랑 13mm 스패너 이용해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꽉 잠갔는데 나중에 타실 때 안장이 위아래로 내려간다거나 올라올 때는 이 부분이 좀 덜 조여진 거니까 추가로 더 꽉 조임 작업을 해주세요. 다음은 조절 레버 손잡이 결합인데요. 장착되어 있는 볼트를 이 5mm 렌치를 이용해서 먼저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자, 이 손잡이가 위 방향으로 가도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볼트 결합은 이 뒷부분에서 공구 이용해서, 다음은 안장 시트를 결합하실 건데요. 볼트에 와샤를 하나씩 다 껴주세요. 껴주시고, 이 안장 보시면 아랫부분에 앞이라는 스티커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앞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가도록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요. 좀 조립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품을 세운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앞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공구는 십자 드라이버 이용해서 잠궈 주시고요. 이 안장 시트는 너무 꽉 잠그지 말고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들 정도까지만 잠가 주셔도 충분할 거예요. 자, 안장과 마찬가지로 볼트에 와셔를 먼저 다 끼워 놔 주시고요. 볼트 먼저 끼고 구멍 확인하시면서 5mm 렌치 이용해서 마무리 해주세요. 계기판 결합하실 건데요. 뒤에 볼트 4개를 먼저 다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를 해주시고 계기판 쪽 잭과 본체 잭을 연결하겠습니다. 암수 방향 잘 확인해서 연결해 주시고요. 건전지가 들어있고 요 잭을 연결하면 초기에 이렇게 초기 음이 들리실 거예요. 자, 선 정리 안쪽으로 집어 넣어 주시면서 아까 풀었던 볼트 그대로 이용해서 결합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조금 다 잠긴 느낌, 이런 뻑뻑한 느낌이 들 때까지 정도만 잠가도 충분하실 거예요. 자, 페달 설명서에는 가장 처음에 결합으로 나와 있을 건데요. 요거 한 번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지금 한 번에 다 하는 거고요. 요 페달 끈에 보시면 RL로 해서 좌우 구분이 있고요. 페달도 보시면 RL 좌우 구분이 있고, 요쪽 크랭크도 보시면 RL로 해서 좌우 구분이 있으니까 항상 RRR, LLL 이렇게 맞춰서 결합하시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L 페달, L 페달 끈, 요 나사산이 있는 부분에는 요 3칸짜리 타공을 활용해 주시고요. 바깥쪽은 4칸짜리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우측 페달, 우측 끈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요. 자, R 페달이니까 R 크랭크에 결합을 하겠습니다. 결합하실 때 이 아래 보시면 오른쪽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조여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꼭 주의해서 결합해 주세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요 페달은 꽉 조여 주실 건데요. 지금 보시면 덜 조이게 되면 이렇게 까딱까딱 하니까 요거 때문에 소음이 나실 거예요. 페달은 항상 있는 힘껏 가장 세게 조여주세요. 자, 다음 왼쪽 페달, 왼쪽 크랭크. 특히 이 왼쪽은 일반적으로 시계 방향으로 조이는데 이 왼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조이니까 요거 주의해서 꼭 조립하세요. 바닥에 수평이 고르지 못하거나 혹시 조립을 하셨을 때 수평이 약간 삐뚤어지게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요 뒷지대, 요 캡을 보시면 원을 기준으로 각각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요걸 돌리게 되면 높낮이가 조절돼서 수평이 조절되겠죠. 요거를 통해서 이렇게 양쪽 수평을 잡아주시고요. 최종적으로. 자, 안장 이동은 손잡이를 앞으로 미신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하고 놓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살짝 뒤로 더 걸어주세요. 이 슬라이딩 부분에 구리스 칠이 돼 있어서 장기간 안 쓰면 이게 굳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민 상태에서 페달을 같이 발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윤활 작용을 해주면 조금 더 부드럽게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했는데도 이 슬라이딩이 좀 뻑뻑하다 싶으시면 이런 오일이나 아니면 식용유 같은 것들로 요 슬라이딩 부분에 이렇게 오일을 바르신 다음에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슬라이딩 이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제품을 이동하실 때는 요 앞부분에 바퀴가 있기 때문에 뒤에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